어, 누구 어디 보고 어디 보고요? 아, 아, 예, 저희 뭐 일 년 동안 열심히 찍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관심과 사랑을 가져주셔서 너무 기쁘고요. 아, 드라마를 사랑해주신 여러분, 그리고 은성이를 미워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은성이는 미워하되 저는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볼하트 한 번만, 볼하트 한 번만, 볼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 볼하트. 양볼, 양볼. 양볼하트, 양볼하트. 양쪽 볼, 양쪽 볼. 예, 예, 예. 정면이에요, 정면.
네, 감사합니다.
네.
동현 씨 이쪽 가운데. 동현 씨 하트 한번 해주세요. 오른쪽도.
아, 아, 예. <clears throat> 아, 예. 어, 너무 드라마 많이 사랑받은 것 같아서 오늘 이 자리로 다시 한번 좀 감사하고 뿌듯함을 느끼는 것 같고요. 어, 모쪼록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감사하지만 안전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트 한번 해주세요. 하트. 오른쪽 한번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포토타임. 포토타임. 자, 손, 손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예. 예, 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트. 네. 시선 골고루 봐주시고요. 예.
네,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자, 하트 한번 해주세요. 하트.
볼하트, 볼하트. 예. 손 한번 다시. 손 한번 들어주세요. 손인사, 손인사. 예.
자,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자, 하트도 한번. 보미 씨 하트 한번 해주세요. 하트.
보미 씨 가운데요.
보미 씨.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제발 한 번만 더 봐주세요. 하트 좀 해주세요. 하트.
하트.
자, 오빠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팬들 보시고 한번
고기 초수요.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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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자, 시선 골고루 봐줘요.
지원 씨 오른쪽도 하트.
보라트 한번 할게요. 보라트.
하트.
하연 씨. 왕관 왕관 왕관.
아이고야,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안녕하세요. 저 홍해인 역을 맡았던 김지원입니다. 이렇게 많이 모여주신 기자분들과 또 팬분들을 뵈니까 또 눈물의 여왕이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았는지 더 실감이 크게 납니다. 눈물의 여왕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함께 울고 웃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내일까지 네, 함께 끝까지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혜인 씨! 눈물!
자, 손인사 부탁드려요.
수현 씨 볼하트도 한번 해주세요. 수현 씨.
아이고. 아, 예. 어, 예. 아, 너무 놀랍네. 예. 아, 저희 예, 눈물의 여왕 이렇게 이렇게 큰 사랑을 주셔갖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번 주 마지막 회 그리고 다음 주 스페셜까지 네, 오래오래 예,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